그녀는 사라졌다. 그것만 남긴 채. 아이씨.
또 점수가 그대로야?
그만 좀 해. 그 소리 지겨워 죽겠어.
Listen, 잘 들어. 토익 그거 이거 저거 대봤자 다 소용없어. 토익에서 감각이야, 이 모질이야. You know?
너 이백 점대잖아. 이대로는 안 되겠어. 뭔가 조치가 필요해.
요번에 요거.
요거.
정답이 궁금해? 얘한테 물어봐. 다 알아. 받아적어! 일 번에 십칠, 이 번에 이십오.
선생님, 토익 사지선다입니다.
오! 모르겠다.
아, 사기꾼 진짜.
잠깐. 그런데 자네 곧 귀인을 만날 것이야.
귀인이요? 나의 헛된 짓의 오류를 깨닫고 다시 책을 펴 펜을 잡았다. 누구세요? 내 인생을 바꿔준 그녀를 처음 만난 순간이었다.
으이그 칠칠이 뭐가 그렇게 맛있다고?
너무 좋다.
<laughs>
아씨, 또 틀렸네.
으이그 봐봐, 너가 이 유형에 약하구나. 어, 이 부분보다는 그래, 이 문제가 이번 토익에 꼭 나올 거야.
아니, 어떻게 그렇게 확신할 수가 있어?
달심, 토익은 기술이야. 수년간 데이터와 딥러닝 기술을 활용해서 해당 문제를 알려주는 거지.
그녀는 내 곁을 묵묵히 지키며 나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는 사람이었다. 너 멋있다.
어, 맞았어. 목적어구 사이에 빈칸이 있으므로 그 사이에 위치해 현재 완료 시제. 어. 공부해야지. 내가 진짜
그다음에
어. 내가 짚어준 문제 잘 기억하고 있지?
기억해.
떨지 말고 시험 잘 봐.
어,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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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여보세요?
네, 영단기 고객센터입니다.
고객센터요?
Hello, I'm Stella.
저는 토익 시험 예측 문제 서비스입니다.
Hello, I'm Stella.
저래 저 왜 저래?
당신이 토익에서 약한 파트는?
Hello, I'm Stella.
마법처럼 나타난 그녀는 기적과 같이 내 토익 점수를 올려주었다.
역시 토익은 기술이야.